VCT의 이야기를 되돌아보면 그동안 퍼시픽이라는 지역은 매우 냉정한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과거 퍼시픽 지역의 팀들이 국제대회에 나설 때면 언더독이라는 수식어가 늘 따라붙었고, 실제로 국제대회의 마지막 시점에선 유럽이라 부르던 현 EMEA 또는 아메리카스 지역 팀들이 트로피를 들어올리는 걸 우리 퍼시픽은 지켜볼 수밖에 없었죠. 그런 시절이 길었기에 많은 이들이 퍼시픽을 상대적으로 저평가해 왔습니다. 하지만
버즈와 스택스가 새로운 유니폼을 입고 메테오와 이수 셀만과 함께 트로피를 들어올립니다. 잠깐만요! 설마 아니 이걸 이렇게 져요! 페이퍼렉스! 퍼시픽의 페이퍼렉스입니다.
세 번의 마스터스를 연속으로 모두 제패한 퍼시픽, 이젠 저평가라는 말은 이들에게 어울리지 않게 되었죠. 오히려 현 시점 황부리그라고 불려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높아진 퍼시픽의 위상. 그럼에도 퍼시픽에게는 아직 하나의 숙제이자 숙명이 남아있습니다. 4대 국제리그 중 퍼시픽만이 유일하게 우승하지 못한 VCT의 꽃, 챔피언스 말이죠. 그 챔피언스라는 염원의 무대를 다시금 밟기 위한, 그리고 퍼시픽의 모든 팀들이 지금까지 달려온 가장 큰 이유, 2025 퍼시픽 최종 우승이라는 명예로운 타이틀을 거머쥐기 위한 마지막 레이스, 퍼시픽 스테이지 2가 시작합니다. 오늘은 퍼시픽의 1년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을 시작하기 위해 어느 팀이 변화하였는지, 또한 앞으로 어떤 점을 주목해야 할지 2025 퍼시픽 스테이지 2 관전 포인트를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이번 시즌은 특이하게도 승격팀이 두 팀이었죠. 인도네시아의 부미스포츠와 대한민국의 농심 레드포스 말입니다. 모든 팀이 그렇지만 특히 이들은 퍼시픽의 게스트팀으로서 잔류와 강등의 문제가 놓여있기에 스테이지2가 팀에게 있어 정말 중요한 시기입니다. 두 팀의 운명은 크게 세 갈래로 나뉩니다. 먼저 첫 번째는 퍼시픽에 그대로 잔류하는 경우입니다. 근데 잔류하는 조건이 딱 하나고, 그 조건이 무엇이냐면 무려 챔피언스에 진출해야 합니다. 야, 빡빡하죠? 그 와중에 만약 붐과 농심 모두 챔피언스에 진출하게 된다면 더 낮은 순위를 기록한 한 팀은 잔류하지 못하게 됩니다. 그럼 어떻게 되는 것이냐? 두 번째는 퍼시픽 승격팀을 선발하는 대회인 어센션을 재참여하게 되는 경우입니다. 이는 퍼시픽 잔류가 아니라 어센션 시드를 방어해서 다시금 어센션을 우승해 퍼시픽에 승격해야 하는 개념이죠. 이 조건이 성립되는 경우는 다양합니다. 먼저 앞서 말했듯 붐과 농심 모두 챔피언스를 진출했을 때 더 순위가 낮은 팀이 잔류가 아닌 어센션으로 향하고요.
스테이지 2 플레이오프에는 진출했으나 챔피언스에 진출하지 못한 경우, 챔피언십 포인트 기준 상위 8위에 들었으나 챔피언스 진출에는 실패한 경우나 서로 공동 순위일 경우에 이 조건이 성립하죠. 마지막으로 앞서 말한 모든 조건 중 어느 하나라도 해당하지 않을 경우 챌린저스로 강등됩니다. 정리하자면 퍼시픽에 잔류하느냐, 어센션 시드만큼은 획득하느냐, 시드마저 획득하지 못해 확정적으로 챌린저스로의 강등이 이루어지느냐 싸움이죠. 근데 잔류 조건이 꽤나 까다로운 편이죠. 그렇기에 양승격팀의 선전이 절실한 상황. 여기서 농심은 과감히 이번 스테이지 2에 함께할 새로운 선수를 영입했으니
The ultimate committed here. What? Spray down! Because they know Zabi's low, and the Warbangs. 5. He goes for Zabi swings! It's in the big moments, but watch this. I still don't understand how that shot hit Crashy. Just disgusting.
알비 선수가 퍼시픽에 돌아왔습니다. DRX 시절 이후 정말 오랜만에 퍼시픽에서 이 선수를 보게 되네요. 이 베테랑 선수가 농심에게 어떤 활력을 불어넣어 줄지 기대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알비 선수를 영입하며 팀을 더욱 강력하게 다져가기 시작한 농심과 스테이지 1 그룹 스테이지 전승을 통해 크나큰 돌풍을 일으켰던 붐이스포츠. 이 두 팀이 퍼시픽에 승격해 보여준 인상 깊은 서사는 과연 내년에도 이어질 수 있을까요? 이제 다른 팀의 roster 변경 현황을 확인해볼까요? 마스터스 방콕 챔피언 T1은 T1 아카데미에서 활약하던 DH 선수를 call-up했습니다. 갑자기 웬 call-up이냐 하실 수도 있겠지만 이 선수가 챌린저스에서 온갖 stat을 홀로 1위로 독점하는 폭력적인 경기력을 보여줬기에 납득하기 아주 어렵진 않으실 겁니다. 정황상 실반 선수 대신 선발 roster에 합류할 듯 보이는데 챌린저스에서 보여준 압도적인 퍼포먼스를 퍼시픽에서도 보여줄 수 있을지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다음으로는 DRX, 이쪽은 두 명의 1군 roster에 합류했는데 안 선수는 플리커 선수로 역시 DRX 아카데미 소속으로 챌린저스에서 인상 깊은 활약을 보여줬던 선수입니다.
돌릴 수 있는 그나델이라.
예?
예? 아니! 예? 뭔 시간 충분합니다.
그리고 멘탈적으로 힘든 시기를 보냈던 플래시백 선수가 비활성화 이후 다시 회복하여 1군 roster에 돌아왔죠. 이렇게 되면 DRX는 7인 roster를 구성하게 되는데요. 앞으로 어떤 선수가 주전으로 활약하게 될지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익숙한 얼굴들이 다시 돌아온 팀도 있습니다. 글로벌 e스포츠는 패트리코 선수와 켈리에스 선수가 떠나고 그 자리에 바로 GEN.G에서 활약하던 요맨 선수가, 그리고 작년 T1에서 활약하던 벤 선수가 합류했죠. 글로벌 e스포츠의 연고지는 인도지만 이 정도면 제5의 한국팀이라 불려도 손색이 없겠는걸요. 그리고 팀 시크릿 역시 글로벌 e스포츠에서 떠난 켈리에스 선수와 함께 니지, 제스비우 선수가 합류하며 무려 3명의 선수를 영입했고, 대신 푸지 선수가 떠나고 제레미 선수와 제시베시 선수가 T1 성화됐습니다. 마지막으로 제타 디비전의 쇼타 선수가 팀을 떠나며 스테이지 2를 앞두고 퍼시픽의 많은 팀들이 리빌딩을 끝마쳤죠. 이제 퍼시픽의 12팀이 모든 걸 쏟아부어 결승 시리즈가 열리는 도쿄로 향할 팀, 그리고 페이퍼렉스와 젠지를 이어 이번 시즌 퍼시픽 우승팀을 결정하게 됩니다. 또한 결승전에 진출한 두 팀, 그리고 챔피언십 포인트를 가장 많이 차지한 나머지 두 팀이 파리로 향하게 됩니다. 이번 시즌 퍼시픽은 그간 우승하지 못했던 팀이 우승하는 흐름으로 가고 있습니다. 킥오프에서는 DRX가, 스테이지 1에서는 RRQ가 퍼시픽 출범 이후 첫 우승을 달성했었죠. 그렇다면 이번에도 새로운 왕자가 탄생하며 2025의 키워드는 성불이 될까요? 그리고 퍼시픽의 마지막 퍼즐을 맞추기 위해 파리로 향할 네 팀은 어떻게 구성될까요? 퍼시픽 출범 3년차, 마스터스 3연패를 달성한 이 지역의 3대 최종 우승자가 도쿄에서 탄생할 예정입니다. 7월 15일부터 8월 31일까지 써내려갈 2025 퍼시픽의 마지막 이야기를 놓치지 마세요. 그럼 오늘은 딱 여기까지.